어제 겪은 일이다. 아침에 일어나 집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옆집에 사는 A씨가 말을 걸어왔다. K씨, 부탁할 일이 좀 있는데 우리 미사키 좀 봐주지 않을래? 미사키는 A씨의 딸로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별로 상관없습니다만 무슨 일 있으세요? 어머니가 쓰러져서 병원으로 실려가셨대. 별일 아니라는 것 같지만 미사키가 알면 큰일 날 테니까. 아, 미사키는 할머니를 정말 좋아하니까요. 그 정도 대화를 나눈 뒤 A씨는 병원으로 향했다. 4시쯤 돌아온다고 했으니 그동안 A씨네 집으로 가서 미사키랑 놀아주기로 했다. 미사키는 책을 한 손에 들고 기쁜 듯 내게 말을 걸었다.
저기 있잖아. 이게 미사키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무서운 책이야.
아이가 볼만한 책은 아니었기에 내심 A씨한테 불만을 늘어놓으면서도 미사키와 어울려줬다. 점심을 먹고 미사키가 들려주는 무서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자니 어느덧 3시. 아, 3시네. 슬슬 아빠 올 시간이 되어가네. 내가 그렇게 말하자 미사키는 뭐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얼빠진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돌아오지 않을 텐데.
그게 무슨 소리니?
그치만 아빠 할머니한테 간 거잖아.
어째서 아는 것인지 순간 당황했지만 아침에 집 밖에서 나눈 대화를 주워들은 것이라 여겼다. 뭐야, 알고 있었니? 그래도 괜찮아. 4시쯤에는 돌아올 거라고 그랬으니까.
그치만 할머니 죽어버렸는걸. 돌아오지 않을 거야. 오빠도 아빠가 올 때까지는 못 돌아가.
그렇게 말하고 미사키는 즐거운 듯 웃었다. 하지만 나는 웃을 수 없었다. 나는 큰맘 먹고 물어봤다. 어째서 할머니가 죽었다는 걸 안 거야? 미사키는 내 뒤를 들여다보듯 고개를 움직이더니 내게 시선을 돌리고는 말했다.
할머니, 낮부터 계속 창문 밖에 있었으니까. 나 TV에서 봤어. 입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 사람이 창문에서 들여다보면 그 사람은 벌써 죽은 거래.
나는 차마 뒤를 돌아볼 수가 없었다. 등 뒤에 창문에서 느껴지는 바깥 추위는 이상하게 강한 것 같았다. 결국 A씨가 돌아온 건 7시가 다 되어서였다. A씨의 어머니, 미사키 할머니는 병원에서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져 점심 무렵 급사하셨다고 한다. A씨의 감사 인사를 뒤로하고 문을 열어 집을 나오는데 미사키가 이렇게 말했다.
할머니, 오빠 따라가지 마. 미사키랑 놀자.
미사키의 시선은 내 쪽을 향하고 있었지만 나를 보는 게 아니었다. 미사키는 곧바로 무언가를 뒤쫓듯 시선을 옮기며 부엌으로 웃으며 달려갔다. 두 번째 이야기, 응급 환자. 내가 임상병리사로 일하던 무렵 이야기다. 당직을 서던 밤 응급 환자가 들어왔다. 당직실에서 쪽잠을 자던 나도 황급히 달려갔지. 응급실에 들어가니 마침 환자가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도착했다. 들것에 실려 구급차에서 내린 것은 새까만 시체였다. 아니, 그렇게 보였다. 구급대원의 말에 따르면 교통사고를 낸 운전자라고 했다. 차에 불이 붙었는데 빠져나오지 못하고 안에 갇혀있다 구조된 환자였다. 50대 남성이었다. 일단 살아는 있었지만 온몸에 심각한 화상을 입어 새까맸다. 살점이 타들어간 냄새가 자욱할 정도였다. 토할 것만 같았다. 전혀 움직이지도 않는다. 사망이 확정되는 건 시간 문제겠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대단하네요. 아직 심장은 뛰고 있어요. 뭐, 살아남긴 힘들겠지만요. 구급대원은 말했다. 의사도 아, 이거 엄청나구만 하고 말할 뿐 치료할 생각도 없는 듯했다. 간호사도 벌벌 떨고 있었다. 나는 일단 검사를 할 준비에 들어갔다. 기계가 있는 방에 들어가 준비를 하고 있자 곧 새까맣게 탄 환자가 옮겨져 왔다. 검사를 하려 주사바늘을 찌를 생각으로 환자 팔을 잡고 혈관을 찾았다. 하지만 표면이 숯검정이라 어디 혈관이 있는지 좀채 찾을 수가 없었다. 아, 이거 너무 심각해서 어딘지 아예 감이 안 오는데.
그렇게 중얼대고 그나마 피부가 남아있는 곳을 찾으려 팔을 잡았다. 그 순간 환자가 말했다. 그렇게 심각한가요? 나는 제대로 대답할 수 없었다. 그는 계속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말들을 모두 들었겠지. 그 방 안에 있던 의사, 간호사, 나, 구급대원까지 모두가 얼어붙었다. 그 후 2시간 남짓 지나 환자는 결국 죽었다. 하지만 그 사이 몇 번이고 나는 죽는 건가요? 라고 물어왔다. 솔직히 의료업에 종사하고 있음에도 본분을 잊고 도망치고 싶을 정도로 끔찍한 순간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눈먼 사랑. 사랑하면 눈이 먼다는 말이 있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어느 여자에게 반한 뒤 매일 그 사람을 생각하며 문자를 보냈다. 돌이켜보면 스스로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 마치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 같았달까? 몇 달 정도 지나 사귀기 시작한 다음에는 더욱 심해졌다. 그 여자가 부탁하면 뭐든지 했다. 큰 돈도 아깝다는 생각 없이 건네줬고 보고 싶다고 하면 휴가까지 쓰고 달려갔다. 평범한 커플이라면 그 정도까지 될 일은 없겠지. 보통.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갑자기 R이라는 사람을 죽이고 오라고 했다. 모르는 남자의 이름과 주소가 적힌 쪽지를 건네주면서 나는 아무 의문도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가방에 식칼을 넣고 밖으로 나섰다. 묘하게 신이 나서 달려가는데 너무 신을 냈는지 그만 넘어지고 말았다. 무릎이 왕창 까지고 머리도 살짝 부딪혔다. 그 순간 지금까지 돈을 갖다 바치고 이번에는 살인마저 서슴지 않으려는 스스로가 너무나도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다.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문을 열자 그녀는 없었다. 그 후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했다. 그녀의 사진도 입었던 옷과 신었던 구두도 다 남아있지만 어쩐지 처음부터 그녀라는 존재가 없었던 것처럼 느껴졌다. 그대로 그 남자네 집까지 갔다면 나는 아마 그 남자를 죽였겠지.